안녕하세요. 책방고양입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온 당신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존 네버로의 FBI 비즈니스 심리학 중에서 신뢰를 높이고 비즈니스를 유리하게 만드는 외모와 옷차림에 관한 좋은 글을 담았습니다. 상대방의 호감을 살 수 있는 외모와 옷차림. 1960년 9월 26일 당시 대통령 후보자였던 존 F. 케네디와 리처드 닉슨의 토론회를 지켜보기 위해 7천만 명의 시청자가 텔레비전 앞에 모여 앉았다. 이제 미국인들은 후보자들의 주장을 듣거나 읽는 데서 한 발 나아가 사상 최초로 실시간으로 그들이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먼저 라디오를 통해 토론을 들은 이들은 닉슨이 더 나았다고 평가했다. 하지만 텔레비전을 통해 본 사람들은 햇볕에 검게 그을린 듯한 건강한 얼굴과 젊은 미소를 보고는 케네디에게 환호했다. 이 토론회, CBS의 4대의 카메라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사람들은 눈에 비친 모습을 토대로 결정을 내렸다. 닉슨은 케네디보다 훨씬 노련했지만 시각적인 면에서 사람들의 호감을 산 것은 케네디였다. 케네디는 상냥하고 여유로우며 침착하고 편안해 보였다. 반면 당시 닉슨은 감기에 걸렸었고 메이크업 받는 걸 거부하여 병약하고 초조하고 불안해 보였으며 얼굴은 땀으로 번들거렸고 까칠하게 자란 수염은 거친 인상을 주었다. 이 한 번의 토론회는 하룻밤 사이에 외모의 중요성이 급부상하게 했다. 외모가 연봉에 영향을 미친다? 보기 좋은 외모가 미디어와 마케팅을 지배한다는 사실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니다. 외모는 정치 및 권력의 지형에도 영향을 미친다. 그렇다면 비즈니스에서는 어떨까요? 경제학자 데니얼 해머메시와 제프 비들은 외모가 준수한 사람이 채용도 더 쉽게 되고 더 자주 승진하며 봉급도 평균 10에서 15% 더 많이 받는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또한 뛰어난 외모의 직원을 채용한 회사는 평범한 직원을 채용했을 때에 비해 수익이 10에서 15% 더 늘어난다는 사실도 드러났다. 이것은 전혀 새로운 것이 없는 이야기다. 외모 논란을 일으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짐작하고 있으며 연구자들이 익히 알고 있는 사실을 분명히 밝혀두기 위해서다. 심지어 어떠한 선입견이 없다는 아기도 미를 감지한다. 아기는 추한 얼굴보다 아름다운 얼굴을 더 오래 응시한다는 이야기도 있다. 어떤 문화권에서든 사람들은 외모를 추구하고 자신의 외모를 개선하며 뛰어난 외모에는 어떤 식으로든 보상을 준다. 상대를 설득하는 외모. 외모가 그렇게 중요하다면 조지 클루니나 제시카 심슨처럼 생기지 않은 사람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사람은 누구나 외모를 향상시킬 수 있다. 몸을 청결히 하고 옷을 잘 차려입고 화장품을 사용하고 머리 모양에 신경을 쓰면 누구나 확실히 달라질 수 있다. 외모를 잘 꾸미고 나면 보기에도 좋고 기분도 좋아진다. 겉모습이 좋은 사람은 자신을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편이며 친구도 더 많고 다른 사람들에게 더 환영받고 기회도 더 많이 누린다. 외모 꾸미기는 상당히 개인적 선택의 문제지만 외모에 관한 규범은 자신이 속한 문화에 크게 좌우된다. 사람들의 적절한 몸단장은 당신의 건강, 활력, 사회 적응을 나타내는 신호로 받아들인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기 바란다. 전 세계의 여러 회사를 상대로 컨설팅하며 경영자들과 이야기를 나눠본 뒤 이런 결론을 내렸다. 경영자들은 외모가 준수하지만 마음가짐이 형편없는 직원보다 훌륭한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일하는 직원을 원한다는 것이다. 몇몇 특수한 산업을 제외하고는 어떤 고용주도 어떤 고객도 당신의 외모가 아름답기를 바라지 않는다. 다만 적정한 몸단장과 말쑥한 옷차림, 훌륭한 매너, 업무상의 유능함은 절대적으로 갖추어야 한다.
옷은 많은 것을 말한다. 우리는 날마다 자신이 입을 옷을 고른다. 사람들은 당신의 옷차림을 살필 것이다. 꼭 평가를 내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보기 위해서다. 관찰 결과를 토대로 그들은 당신의 지위, 경제적 수준, 교육, 신뢰성, 세련됨, 배경, 보수성을 결론 내릴 것이다. 옷은 당신이 누군가와 연애 중인지, 돈이 많은지 적은지, 사회적 관습에 얼마나 신경 쓰는지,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는 방법을 아는지를 나타낸다. 즉, 옷차림은 당신의 가치관과 생활 형편을 말해준다. 상황에 맞는 옷차림. 옷차림은 당신을 드러내는 광고인 동시에 도구다. 옷차림은 어떤 집단에 속한 사람들에게 당신이 그들의 가치관을 존중하는 믿을 만한 사람임을, 그들과 어울리는 사람임을 보여주는 수단이 된다. 대통령이 의회에서 연두교서를 발표할 때 주로 감색이나 회색 정장을 입고 상당수의 여성들이 눈에 잘 띄는 빨간 옷을 종종 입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이다. 옷차림은 존중을 나타낸다. 상황에 맞는 옷차림은 자신의 직업, 고객, 동료에 대한 존중을 나타낸다. 존중과 신뢰를 이끌어내는 옷차림은 프리랜서에게 특히 유용하다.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웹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저자의 친구는 이렇게 말한다. 집에서 일을 할 때는 청바지와 티셔츠 차림이지만 고객과 회의를 할 때는 언제나 상대방과 비슷한 옷차림을 하지. 고객보다 옷을 더 잘 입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말이야. 고객과의 관계에서는 동질감을 확립할 필요가 있어. 그들과 비슷한 옷을 입는 것도 그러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지. 졸업식, 결혼식, 군 기념식, 팀 스포츠 등에서 복장을 중요시하고 극장에 공연을 보러 갈 때 정해진 차림을 해야 하는데 이유가 있다. 옷은 우리의 행동을 결정하고 해야 할 일을 하도록 몸과 마음을 준비시키는 역할을 한다. 직장에서 당신은 업무 처리를 하기 위해 전사의 의복을 입는다. 그것이 당신의 페르소나인 것이다.
이 사실을 확인해 보고 싶다면 결혼식, 예배, 그 밖의 특별한 행사에 맞추어 옷을 차려입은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지켜보라. 무례함은 사라지고 매너가 좋으며 다른 사람에게나 자신에게 더욱 양심적인 모습을 보인다. 옷은 분명 우리를 변화시킨다. 연구 결과를 보면 옷이 우리에 대한 평가와 우리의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더욱 확실해진다. 교복을 입은 아이들은 사복을 입은 아이에 비해 품행이 바르고 성적도 높은 편이다. 사립학교가 성공을 거두는 이유 중 하나다. 또한 검은 옷을 입은 운동선수는 다른 선수보다 반칙이 작고 더 공격적인 성향을 보인다. 전문성을 더해주는 옷차림이란 투버튼의 매력. 정치인들이 3버튼이 아닌 투버튼 정장만 입는다는 사실을 아는가? 이유는 흉부를 많이 드러낼수록 더 정직한 사람으로 인식되기 때문이다. 역사적으로 유명한 인물 중 마오쩌둥, 피델 카스트로, 스탈린, 제임스 본드의 악역을 맡은 닥터 노 같은 악역들은 옷으로 흉부를 가렸다. 이들은 사실상 옷 뒤에 숨어 있었던 셈이다. 또한 저자와 법정 연구를 통해 뚜렷한 결론이 나왔다. 배심원은 3버튼보다는 2버튼 정장을 입은 변호사를 선호한다는 것이다. 컨설턴트나 정치인들이 2버튼을 입는 모습을 보게 된다. 이런 모습은 솔직하고 마음이 열린 사람이라는 인식을 준다. 저자가 변호사, 비즈니스맨, 인사 담당자들과 함께 일하며 배운 옷차림에 관한 몇 가지 필수사항. 남성의 업무 복장에 관한 경영 법칙. 깔끔함과 청결이 중요하다. 대다수 사람들은 $1,500짜리 정장과 $200짜리 정장의 차이를 구분하지 못한다. 옷이 몸에 잘 맞도록 수선했다면 더욱 그렇다. 정장을 입을 때는 소매가 너무 길지 않은지 확인하라. 소매 길이가 길면 이제 막 학교에 다니기 시작한 어린아이처럼 보일 것이다. 편안하게 잘 맞는 옷을 입어야 한다. 갈색 정장은 지양하라. 설문조사에 따르면 갈색 정장은 늘 형편없는 평가를 받는다.
반팔 셔츠는 입지 마라. 상황에 따라 폴로 셔츠를 입는 것은 괜찮다. 벌이 꼬일 것 같은 무늬가 그려진 넥타이는 매지 마라. 양말은 신발과 어울리는 것으로 신어라. 흰 양말은 절대 안 된다. 신발도 다른 모든 부분 못지않게 잘 손질되어 있어야 한다. 놀랄 만큼 많은 남성들이 이 중요한 사실을 간과하여 다른 데를 꾸미는 데 들인 시간과 돈을 아깝게 만든다. 셔츠 주머니는 펜꽂이가 아니다. 항상 비워두라. 상의 단추선과 벨트 버클, 하의 지퍼선이 일직선으로 이루도록 하라. 얇고 고전적인 디자인의 시계를 착용하라. 무엇을 입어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을 때는 감색 투버튼 정장에 흰색 셔츠, 그와 대비를 이루는 넥타이, 그리고 검은색 신발 차림이 무난하다. 여성의 복장에 관한 경험 법칙. 패션과 스타일에 대해 잘 아는 것은 좋다. 다만 유행에 너무 휩쓸려서는 안 된다. 옷을 잘 차려입은 것은 중요하지만 비싼 옷을 고집할 필요는 없다. 옷값이 얼마인가 보다는 적절한 몸단장과 훌륭한 매너가 더 중요하다. 회사의 문화를 반영할 수 있는 옷차림을 하라. 하와이, 마이애미, LA에 있는 것이 아니라면 발가락 부분이 트인 신발은 피하라. 액세서리를 과도하게 착용하지 마라. 크고 치렁치렁한 귀걸이는 삼가라. 과도한 액세서리는 성공의 방해 요소이다. 쉬는 날 운동화나 슬리퍼를 신는 것은 괜찮다. 하지만 직장에서는 안 된다. 배를 노출하지 마라. 옷은 깔끔하고 빳빳해야 한다. 구멍나거나 해진 데가 없어야 한다. 당신의 커리어를 향상시킬 수 있는 옷차림을 하라. 어떤 사회에서 용인되는 외모를 결정하는데 문화가 큰 역할을 하지만 한편으로는 프로다운 인상을 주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보편적인 기준도 엄연히 존재한다. 마케팅 책임자로 일했던 저자의 친구는 이 문제에 대해 아주 적절한 조언을 해주었다. 우리는 언제나 자신이 하는 일과 어울리는 옷차림을 해야 한다.
책방손님들, 최근에 FBI 비즈니스 심리학이라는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심리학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매우 흥미로운 책이었는데요. 책을 한마디로 요약해보자면 말보다 정직한 몸의 언어를 비언어라고 합니다. 비언어를 터득하고 간파하여 상대의 생각과 마음을 읽고 원하는 것을 얻는 기술을 비즈니스 현장에 적용해보자가 주요 메시지였습니다. 이 책은 상대의 몸짓과 표정을 읽고 진심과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말투, 옷차림, 매너, 주위 환경 조성 등을 통해 내 생각과 감정을 어필하고 상대방으로부터 호감과 신뢰를 얻으며 상황과 분위기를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 수 있도록 도와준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자인 존 네버로는 25년 동안 FBI 수사관으로 활약하며 터득한 심리해독, 행동분석 기술을 회의, 미팅, 협상, 프레젠테이션, 면접 등 비즈니스 현장에 적용시키고자 이 책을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영상에 담지 못한 기억에 남는 메시지로는 대화 상대가 계속해서 목을 만지면 그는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거나 무언가 불안한 상태다. 협상 테이블에서 상대의 오른쪽에 앉으면 소통이 더 원활해지고 설득하기도 쉬워진다. 상대방이 팔짱을 끼고 있다면 한 발 물러서라. 상대방의 호감을 사고 싶다면 상대의 뒷말을 따라하라 등입니다. 너무나 좋은 내용을 많이 담고 있어 책방손님들께 들려드리고 싶은 부분이 많았던 책입니다. 욕심이 많아지니 영상도 길어졌습니다. 아직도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많지만 예를 들어 비즈니스를 유리하게 만드는 6가지 심리 도구, 속임수, 상대의 거짓을 간파하는 지능 등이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아쉽지만 담지 못했습니다. 책을 읽어보시고 소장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그리고 오늘 밤도 잘 자요. 책방고양이였습니다. 채널 책방고양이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